먼저 서울 이태원 참사로 전국이 비통함에 잠겼습니다. 희생자들과 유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. 의례적인 인사는 앞선 의원님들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해 삼한불암 대동 상동면 출신 서희봉 의원입니다. 오늘 본 의원은 활기찬 경남, 행복한 도민을 기치로 내건 박완수 경남도정이 앞으로 새로운 경남 시대, 시대를 차질 없이 추, 추천하기를 바라며, 이를 위해 경남도 산하 공기업 및 공공기관이 제 역할을 수행해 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과거 제조업의 전진기지로서 우리나라 경제발전에 기여, 기여했던 경남은 저출산 고령화 및 저성장 시대에 접어들면서 경제성장 둔화, 인구 유출 가속화, 지역 불균형 등 총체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지방 소멸의 시대에 맞서 지역의 쇠퇴를 막고 새로운 발전의 전기를 마련하기 위한 정책을 수립, 시행하는 데는 도산하 공기업 및 공공기관도 당연히 적극 나서야 합니다. 도민의 삶과 직결되는 도시환경 조성 및 주거복지, 관광지 조성사업 등을 담당하는 경남개발공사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점입니다. 이 같은 시대적 요구와 설립 목적에 맞게 제 기능을 하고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. 경남도의 투자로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된 경남개발공사는 일조 구천억 원의 규모로 열두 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. 특히 주요 사업인 임대주택 공급 사업 성과는 천이백삼십육 호에 거쳐 타 시도 공기업에 비해 지역사회 공헌도가 훨씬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인접한 부산도시공사나 경남과 규모가 유사한 경북, 전남개발공사와 비교하면 사업 규모 등에서 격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타 시도 공사가 사업을 확장해 지역 발전을 견인하고 공기업의 공공성 달성을 위해 노력한 것에 비해 경남개발공사의 사업 추진은 다소 지지부진했습니다. 이 같은 실정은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공기업 경영실적평가의 결과에 열실히 드러나 있습니다. 경남개발공사는 전국 최하위인 라 등급을 받았습니다. 종합평가지표 전 부분에서 전국 평균을 밑돌았습니다.
매출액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부채 비율은 지난 삼 년간 늘어났으며 산청 한방산단, 양산가산산단 등, 어, 미분양, 미분양 문제의 또 전체, 어, 진해 웅동 일지구 개발 사업, 인사채용 관련 논란 등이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지난해 매출액의 당기 순이익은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경남의 우수한 사업 여건에도 불구하고 신규 사업 개발 및 사업 다각화를 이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본 의원이 볼 때 그 원인은 경남개발공사의 약한 자본, 자본력 때문입니다. 경남개발공사의 자본금은 천삼백칠십구억 원으로 전국 열다섯 개 지방공기업 중 십삼 위이고 전국 평균 자본금 구천구백사십칠억 원의 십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. 행안부 공사채 발행 운영 기준에 따르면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을 삼백 퍼센트 이내에서, 어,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데 경남개발공사는 자본금에 맞추다 보니 대규모 정책 사업에 참여하기가 어렵습니다. 경남도민의 복리 향상, 지역 불균형 해소 등 공익적 기능 수행을 위해서는 전국 평균 수준으로 자본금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경남개발공사가 지역의 대표 공기업으로서 박완수 도정의 핵심 과제를 실현하는 데 기여하고 공익적 역할을 강화해 나갈 수 있도록 경남도의 적극적인 지원과 철저한 관리 감독을 당부하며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